안녕하세요. 미니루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케이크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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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크리스마스 특집편 중에서 제가 크리스마스 특집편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진행 중이긴 해요. 저번에 구개로프 만든 것도 그렇고 이번에 만들 것도 그런데 이번에 만들 거는 지금 딱 재료만 보셔도 알겠죠. 크리스마스 케이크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어제 방송을 올린 별 토핑 진지라고 돼 있어요. 진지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<laughs> 의미로 진지라고 써놨는데 이렇게 별 토핑 만든 거 있고요. 딱딱하게 굳었어요. 그리고 이것들은 다 제가 오늘 만든 거예요. 레드와 셉그린으로. 레드와 셉그린 물감을 이용해서 다 이렇게 만들었고요. 다 천점으로 만든 겁니다. 별 빼고. 이게 제가 방송에서 이거 하면서 이거 만들라 그랬는데 제가 그 이거를 한번 해봤는데 뭔가 짜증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먼저 해서 왔어요. 근데 이게 요령을 터득하다 보니까 한 일 분? 그 정도에 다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아유, 방송하면서 만들 걸 하면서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. 이거를 그냥 빨강 초록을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붙인 채로 이렇게 붙인 채로 이렇게 꽉꽉꽉꽉 눌러주시는 거예요. 꽉꽉꽉꽉꽉. 빨강 초록이 이렇게 딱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빨강 초록이 이렇게 딱 있으면 얘네들을 이렇게 꽉꽉꽉꽉 눌러주시는 거예요. 아예 그냥 합체가 되도록. 얘는 지금 말라가지고 잘 안 되는데 이렇게 그냥 꽉 해가지고 딱 합체가 되게 하셔가지고 그냥 그 채로 이렇게 쓱쓱쓱쓱 밀면은 손가락으로 밀면은 이렇게 짠 하고 나오니까 어, 그런 요령을 터득을 해봤고요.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좀 더 쉽게 이렇게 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기본 준비물은 이 정도고요. 어, 다른 준비물들은 그냥 제가 하면서 진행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크빵도 먼저 만들어줬고요. 어, 음, 일단은 먼저 목공풀이 필요합니다. 목공풀. 네, 메모지에다가 목공풀을 살짝 해주세요. 뭐지? 아이고.
<laughs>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. 뭐 아무튼 이렇게 살짝 해주신 다음에 이쑤시개로 이 케이크 밑부분에다가 발라주세요. 목공풀을 케이크 이 옆면에 밑부분에다가 발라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다 옆면 밑을, 밑에 부분만 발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발라주신 다음에, 아이고, 다 발라주셨으면 그냥 판에다가 올려주세요. 네, 그 다음에, 아이고, 끊어졌다. 끊어진 거는 그냥 다시 이어 붙여주시고요. 이렇게 붙여주세요. 오, 분위기 나는데 이렇게 붙여주세요. 남은 것까지 다. 아이고, 떨어지네. 그 다음에 한번 떼보세요. 왜냐하면 이렇게 잘 안 될 부분들이 있으니까, 아이고, 배터리가 부족하다네요. 이렇게 다 해주세요. 바닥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됐어. 바닥 정리해주시고 판도 닦아주세요. 판도 이렇게 다 닦아주셨으면 그 다음에는 트리를 만들 건데요. 아이고, 뭐지? 이거를 점토를 손으로 얇게 얇게 해주세요.
아이고. 이렇게 손으로, 손가락으로 얇게 얇게 밀어주시고요. 도구로 하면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전 손가락으로 합니다. 이렇게 다 밀어주셨으면 얘를 여기 원뿔 모양 연두색에다가 붙일 건데 역시 여기에도 목공풀을 발라줍니다. 이 옆면에다가만 발라줍니다. 이 뿔 꼭대기를 잡고 쓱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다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 있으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주세요. 저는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양면 테이프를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그냥 붙여주세요. 여기다. 그 다음에 꾹 눌러주시고 이 테이프를 떼주세요. 아이고. 이렇게. 음, 이렇게 테이프가 붙었죠. 그러면 얘를 여기다 딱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, 아이고, 뭐지? 띄어졌어. 그 다음에 이 뿔 모양 있는 데에도 다 목공풀을 남김없이 발라줍니다. 고루고루 얇게 펴서 발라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발라주셨으면 이거를 감아줄 거예요. <laughs> 왠지 어려울 것 같아. 이 정도 길이로 되려나? 왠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조금 점토를 이어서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되셨으면, 아, 근데 이게 그냥 두께가 일정해도 좋지만 안 일정해도 좋아요. 이게 나무를 보면은 옆으로 삐죽삐죽 솟아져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약간, 어, 돋보이게? 아니, 아니지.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울퉁불퉁, 아이고, 모르겠다. 울퉁불퉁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울퉁불퉁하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이게 바닥에 잘 붙을 줄 알았는데 잘 안 붙으니까 그냥 제 손에 묻는 대로 그냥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찐득찐득한. 뭐지? 이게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목공풀이 다니니까 이게 하면서 끊어지네요, 자꾸. 짜증나게. 오, 미치겠다. 잠깐만요. 왠지 하다가 배터리 없어서 끊어질 것 같아서 충전을 하도록 할게요.